야, good morning이요. 좋은 아침. 꽃들아 안녕, 새들아 잘 잤니? 나도 잘 잤어. 장난치지 말고 어제 어땠냐고. 일 년을 하루같이 기다리고 있었다. 뭐 그래도 이렇게 생기진 않았겠지 뭐.
어머, 나 이거 박나래 같아.
언제 얘기해주는 거야?
안녕하세요, 강유미입니다.
뭐 하는 사람이야? 또 만나기로 한 거야? 궁금해. 대박. 야이. 난 이렇게 꾸미고 가야지. <laughs> 제모만 할게.
너 먼저 이렇게 되면 알아서 해.
와, 독특한 거 진짜 많다.
야, 스노우 덕에 망가진다, 망가져.
아, 특이한 거 진짜 많다.
스노우 아니면 내가 망가질 일이 뭐가 있냐. 진짜 웃기다, 재밌다.